이 정부의 정치, 종교 탄압은 숨이 막힐 지경이다. 이 트럼프의 멘토기도 하다면서요. 예.
그렇죠.
어, 언론에 이제 기고를 했죠. 보수 종교 지도자 대규모 압수수색. 이게 사실 이, 이 내용, 내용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저희가 전달해드린 바가 있어가지고, 어, 그런데 바이든 정부가 트럼프의 마러라고 이 리조트, 이 저택 여기를 습격한 것에 여기 이 빗대기도 했어요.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당하고 있는 것처럼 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바라본다라는 게 미국의 이 보수 진영의 시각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아, 그래요. 진짜. 뉴트 깅리치.
네, 그리고 지금 네, 특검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특검의 이 전방위적 사실상 압박이고 지금 탈탈 털기 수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이거 미행, 미, 아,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바이든 정부와 비교를 해가지고, 어, 보수의 이 거두가 언급을 하고, 어, 지금 이제 특검, 조은석, 민중기 특검들이 하는, 예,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잭 스미스에 빗대가지고 또 비판을 하고, 참 전방위적인 공격입니다.
그렇죠. 네.
예, 이거는, 이건 못 알아채면은, 예, 진짜 이건 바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에프엔투데이에, 예, 이거 좀 번역을 한번 해서 전달해 드릴게요. 자, 미국의 언론 매체 게이트웨이 펀디, 펀, 아, 펀디트, 예, 게이트웨이 펀디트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 한국의 정치적 탄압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제 보도를 했다는데 아예 여기 이렇게 크게 좀 다뤘습니다. 예, 어, 좀 더 냉정히 평가하자면은 지금 현재 미국 내에서 평가를 받기로는 게이트웨이 펀디트라는 곳은 좀 센 우파 매체라고 평가를 받고 있대요.
네.
그 와중에는 좀 이렇게 좀 과하게 과장된 보도도 있어가지고 좀 비판도 받고 있는 곳이라고는 하는데 어찌됐건 간에 우-, 미국 우파 진영 내에서는 상당한, 예, 좀 환호를 받는, 예, 그러한 언론사라고, 예, 좀 이렇게 불립니다. 우리나라에도 좀 스쳐 지나가는 몇 개 언론사가 있죠. 예, 그런 언론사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대한민국이 정-, 전례 없는 정치 탄압이 논란이다 이렇게, 어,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 언론사가 아무리 침묵을 하고, 예, 바람보다 먼저 눕는다 하더라도, 예, 그래도 이렇게 미국 내에서도 알리는 등 전 세계적으로 이제 윤 대통령이 처한 상황 좀 알려지고 있다 해요.
네.
어, 근데 좀 상대적으로, 예, 좀 우리나라 국민들은 좀 많이 무뎌진 김건희 여사의 사생활 부분까지도 털고 있는데, 야, 못된 여자 터는 게 뭐 어때라고 하면서 우리나라는 좀, 좀 약간 좀 잔인성에 대해서 좀 무뎌진 게 있어요.
네.
지난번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어, 이제 그 탄핵 그 과정에서 정말로 그 이 미혼 여성 대통령에 대한 그 정말 사생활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잔인하게 구는 그런 모습 보면서 야, 아직도 중세를 벗어나지 못했구나라고 이제 혀를 차게 됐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제 특유의 그 잔인성이 있고, 또 이제 이영우 교수님에 의하면 그게 이제 도덕 논쟁으로 정치를 오래 해왔던 그 어, 그 배경 때문에 상대는 이제 죽여야 돼, 죽여도 상관없는 상대다 이렇게 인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그 잔인성을 내는 데 있어서 좀 제동 장치가 잘 안 걸린다 하죠.
음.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어, 좀 뭐랄까요, 김건희 여사의 사생활을 터는 이런 문제도 우리 국민들은 정작 되게 무디게 보고 있는데 오히려 이 서구권에서는 이거 보면서 내용을 몰랐을 때 모르겠으나 알고 나서 깜짝 놀란다 하죠. 아니 어떻게 저렇게 아무리 그 권력자였다고는 하, 하지만 그 해당 사안이랑 상관이 없는 부분까지도 저렇게 털 수가 있는가, 저게 가능한가, 그리고 국민들이 저걸 보고 가만히 있는가, 예, 오히려 지금 놀라고 있는데 누가 정상일까요? 이 근대 사회에서.
그리고 지금 이 걸핏하면 내란이라는 걸 다 갖다 붙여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봐도 정치적 보복이다라는 것들을 해외에서도 지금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네. 그 뭐만 하면 내란이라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결국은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우파 진영에서 어, 이것을 힘이 빠지면 안 될 이유가요. 어차피 지금 뭐 최근에 이제 장동혁 호가 새로 이제 어, 닻을 올리고 또 출항을 했잖아요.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도 특검에 대해서 규탄을 했고, 그리고 미국의 이제 그 보수 조야에서도 예, 이제 그 이, 이재명 정부의 탄압에 의해서 또 어, 여기 규탄을 했고, 어, 그리고 미국의 이제 언론 매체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우리에 대해서 알리고 있고, 그런 와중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번에 그 전 세계적으로 상호관세 국면에서 이렇게 이거 한번 보여주시죠.
네.
예, 남미 우파 전 대통령들이 재판받자 정치 탄압이다라고 하면서 압박을 한 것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브라질의 보우소나루 대통령이라든지 전 대통령이라든지 룰라 대통령을 압박하기도 했고, 콜롬비아도 아마 있었죠.
네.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어찌 됐든 이 굉장히 지금 정말 날뛰는 지금 특검인 거잖아요.
네.
세계, 그리고 지금 이거 연장, 기한까지 연장해서 내년 지방선거까지 영향을 미치겠다, 특검으로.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해외에서, 미국에서 이렇게 언급을 해주는 게 이 특검한테는 굉장히 긴장될 수도 있고 신경을 쓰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것 자체도 굉장히 좋은 어, 어떤 어, 입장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한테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특검 같은 경우야 워낙 태생적으로 정치에 의해서 탄생을 했으니까 정치권의 눈치를 보느라고 이런 일이 벌어지면 굉장히 좀 마음이 급해지나 봐요.
그렇죠.
실수를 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리고 굉장히 이제 본인들이 성과를 내기, 특히나 이번 특검은 세 개가 동시에 출석, 출격을 했기 때문에 성과를 내야 되거든요.
예. 네. 네.
비교가 너무너무 되거든요, 세 개가.
그러니까요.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경쟁 심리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러다 보면은 과하게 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요.
네.
다만 외부에서 이런 움직임이 벌어지면은 특검이 예를 들어서 뭐 영장을 청구하거나 이럴 때 사법부는 눈치를 볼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사법부는 사실 남 얘기거든요. <laughs> 특검이 성과를 내든 말든 우리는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어.
네.
그래서 사법부가 오히려 어,
저는 그러한 영향에 굉장히 좋은, 네, 모습이다라고 보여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